자, 오늘은 들기름막송이 한번 해볼게요. 자, 새송이 버섯은 우리는 한 팩 했어요. 네 개. 먹을 만큼만 하면 돼요. 얇게 썰어 주시면 돼요. 풋마늘 세 대. 자, 줄기는 요 같이 삶을게요. 자, 잎을 송송 다져서. 음, 없으면 쪽파로 하시면 돼요. 요 정도 하면 안 될까? 자, 요 정도만 하고 요거는 이제 같이 쪄줄게요. 자, 천일염 한 스푼, 물 일 점 오 리터 넣고 버섯, 요 풋마늘 대공은 뻣뻣하니까 요 같이 삶아주세요. 자, 이것도 조금 뒤에 넣으세요. 잎은. 자, 이제 버섯은 건질게요. 자, 열기를 식혀줘야 되니까 찬물에 살짝 담갔다 건질게요. 이 물에다가 한돈 목살 구백 그램인데 구백 그램까지 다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오백 그램만 할게요. 자, 이렇게 쪄줄게요. 볼게요. 자, 밑에 내솥에 소주 오십 밀리리터 정도 넣어주세요. 그래야지 잡내가 좀 안 납니다. 팔 분에서 구 분 하시면 돼요. 자, 곱창김 세 장 구웠어요. 그냥 팬에다가 기름 두르지 말고 구워주세요. 이렇게 잘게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 조미김이 있으신 분은 그거 쓰셔도 돼요. 요거만. 자, 버섯을 물기 이렇게 꼭 짜주세요. 응? 자, 소금, 후추 뭐 여러 가지 들었는 거예요. 살짝만 이렇게 뿌려줄게요.
쯔유 두 스푼, 세 스푼만 뿌릴게요. 이렇게 골고루. 들기름 두 스푼만. 자, 깨도 한 스푼 대 뿌려주시면 돼요. 음, 이렇게 섞여 드셔도 되고 그냥 쌈 싸 김에다 싸 드셔도 돼요. 이렇게 김 곱창국 하나 구워가지고 이렇게 고기랑 이거랑 밑에 이거 삶아놓은 거 이게 되게 맛있더라. 음, 음,
맛있다.
맛있어. 고기는 차돌박이 하셔도 되고 우삼겹살 하셔도 되고 뭐 아무거나 하세요. 기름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런 목살 이런 거 하시면 되고, 쯔유 없으신 분들은 참소스로 하셔도 돼요.
음. 음, 맛있다.
음.